아니어서 근데 어느 날 제가 와 비밀번호 설치 방법 아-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여기 가시고 여기 누르시면 됩니다. 다 영어죠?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개인 여기 여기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누르시면 됩니다. 그 여기 누르시면 이렇게 되죠.
화면 잠금을 터치합니다.
이거 할까 잘 모르겠네요.
터치하면은 여기 현재 사용 안 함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데 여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
이렇게 이렇게
화면 잠금은 비밀번호를 설정하든지 홈 패턴을 하든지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제가 이 비밀번호를 한번 설정해 보겠어요. 터치해서 비밀번호를 이렇게 터치하면은 자, 여기에서.
이제 됐을 것 같아요. 이제 비밀번호 안 하고 그냥 했고요. 일자 이렇게 하면 비밀번호 할 수 있어요. 바꿀 수도 있는데요. 음, 한글로 바꾸는 방법을 내일 알려드릴게요.